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이번 블로리아는 우리 댄스분들 안 계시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진짜로.
너희가 없으면 우리도 없어.
아. 덜 힘들지? 안 힘들지? 무슨 시그니처 아세요? 무한 무야호.
저희가 이제 SNS에 단골 멘트 있잖아요. 에이티니 무해요. 그러면 과연 에이티니는 어떤 답장을 해주실까?
근데 대부분 이제 제일 많은 댓글이 이제 hongjoong이 생각하고 있었죠 이런 댓글이 제일 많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되게 기분 좋아요.
좋아요.
아, 기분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얼마나 좋아.
많이 좋아.
많이 좋아. 아무 데서 안 하거든요.
어 뭐야? 원래? 제가 없앨게요. 제가 없앨게요. 너 뭐해?
예! 도전!
도전! 겁만 안 먹으면 돼. 아버지! 아버지!
어? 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잠깐 뭐 한 거죠? 뭐죠? 뭐죠 지금? 실패.
진짜 뻔뻔하게. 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아, 귀여워. 벤치프레스. 아, 맞아. 뭐야? 누구야? 애기. 누구야? 애기. 뭐야? 누구야? 애기. 누구야? 애기. 애기. 누구야? 애기. 애기 맞잖아요, 애기인데. 누구 애기? 애기인데. 누구 애기? 누구 애기예요?
여상이구나.
여상이야.
본인이 초대해놓고 나가지 말라니.
아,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이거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진짜 하지 마. 하지 말라 그랬어. 진짜로 하지 마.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잡아야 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잡아야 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잡아야 돼.
오, 무섭게 생겼어?
안색이 창백하신데?
왜 오지 마세요.
아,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나 무서워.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뭐야 쌤한테. 알았습니다.
안녕. 안녕.
실패하면요? 실패하면 몇 개 드려야 돼요?
우리한테 분할을 2개 주고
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해야죠.
네.
할 수 있다는 게
아 귀여워.
이제 약간 보면 오? 이런 느낌 알지? 오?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오? 다 오른쪽으로, 다 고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아?
티니양, 나 심심하단 말이야. 언제까지 잘 거야? 응?
애교 철철 버전.
티니야, 일어나. 아, 맞다. 밖에 비가 주룩주룩 오니까 나갈 때 꼭 우산 챙기기. 그리고 감기 걸리지 않게 꼭 외투도 챙겨가기. 약속.
근데 뭐 어쨌든 셀프 지금 다 똑같아가지고.
그죠?
잠깐만. 응? 이거다! 이거다!
아, 귀엽다. 저 귀여운데? 야, 이거는 산이 안 갔다.
야, 산 너 안 같아, 이거.
형 근데 웃으면 안 될 것 같아. 웃으면 형 같아.
맞아, 맞아.
한번 갈게요.
안녕. 야, 이거 우리가 왜 거미라고 했는지 알아? 거미줄에 매달려 있어.
그리고 발이 있었어.
발이 있었어.
야, 진드기가 엄청 큰 것 같아.
발이 있었다니까?
진드기 이런 애.
발이 이렇게 있었다니까.
그 뒤에 꼬리가 달려 있는데?
어.
약간 모양이.
자, 가볼게요.
네.
손잡고 있기예요. 스케줄 하는 동안.
아, 그냥 이렇게 잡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이것도 뺄게요. 너무 쉽네요.
네. 어렵다.
밍, 밍.
저희
아, 귀여워.
밖으로 내다보고 계시면 되고요.
벌레 있자야. 거미줄 있자야.
응. 혼자 괜찮아?
절로 가. 절로 가. 친구야.
너가 좀 해줘.
아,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나. 어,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gasps> 우와, 디테일 실화야? 안에 요구르트 있어. 난 왜 이렇게 됐지?
의자 좀 돌려줘.
있어야지.
갭 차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 6, 7, 8. 아, 좋습니다. 기준 셋 중에 누가 제일 귀여운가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가리키기. 귀여운 거? 그래. 자, 하나 둘 셋.
만장일치.
왜 그러는 걸까?
만장일치.
와, 이거 너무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만장일치가?
와, 형 나는 여기까지 내가 이해해 주려고 그랬어. 근데 이거는 약간 아닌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어려 보이고 싶었어.
당첨된 기념으로.
뭘 좀
어려 보이고 싶었어.
너 충분히 어려 보여.
섞이네.
기본 그거예요.
형 기본이 안 돼.
어두운 색깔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
형 기본이 안 돼. 미안하다.
자,
아, 이게 저 진짜 초등학교 때 이후로 이런 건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아, hongjoong이 형 근데 물감 같은 거 많이 썼잖아요. 그거 하느라.
네.
그 뭐야 그거
맞아요.
아, 귀여워. 업혀줘. 어? <clears throat> 업혀줘.
알았어.
아니 업혀줘.
너 미션이야 이거?
아니 업어주지 말고 업혀달라고.
아, 업혀달라고?
도와줘.
몇 명인데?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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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왜 좀이라도 도와줘.
이러면 끝이야?
아니 이렇게 했지. 한 바퀴 돌려야 돼.
이게 미션이라고?
아빠 공룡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아빠 공룡 뚜루루뚜루 아빠 공룡 엄마 공룡 뚜루루뚜루 엄마 공룡 뚜루루뚜루 엄마 공룡 뚜루루뚜루 그냥 할머니 공룡.
입 벌릴 때마다 콧바람 나오는 거 알아요?
아.
추워?
네, 내가 먼저 먼저.
약하네. 안 좋아.
엑스엠 화이팅하고.
티내지 마요.
알았어.
됐어?
할게.
시작해줘.
응? 야, 과일은 아니야. 과일은
채소야, 채소야, 채소야. 고추인가?
그 파, 대파.
얘 대파 못 먹어.
나는 피망을 줬을. 파프리카?
아니야, 피망 못 먹는다니까?
고추, 고추. 그럼 아, 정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추, 고추.
아, 당근이야?
당근을 먹지를 못하는데 계속 먹고 있어.
당근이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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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저는 왜 채소예요?
널 처음으로 한방 눈이 내리던 날 스키장에서 우연하게 만났어. 모기가 물었어. 간지러웠어.
저 머리 어떻게? 엔딩 머리 어떻게? 가만히 있어 보래. 가만히 있겠습니다. 숨 쉬어도 돼요.
大きさと同じくらい甘い一日になってくれたら嬉しいです。皆さん、甘いものを食べた後はシャカシャカ歯磨きちゃんとしてくださいね。
사랑하는 우리 에이티니
잘 자요. 잘 자요.